하나님의 말씀은 유다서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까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요 야고보의 형제인 유다는 부르심을 받은 자 곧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사랑을 얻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지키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라. 긍휼과 평강과 사랑이 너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일반으로 받은 구원에 관하여 내가 너에게 편지하려는 생각이 간절하던 차에 성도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는 편지로 너희를 권하여야 할 필요를 느꼈노니 이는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이 있음이라. 그들은 옛적부터 이 판결을 받기로 미리 기록된 자니 경건하지 아니하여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도리어 방탕한 것으로 바꾸고 홀로 하나이신 주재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니라. 아멘. 역사는 진실된 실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거짓이 없기 때문에 감동을 받는 겁니다. 성경은 구약 서른아홉 권, 신약 스물일곱 권, 예순여섯 권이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이 돼서 이게 천육백 년 동안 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어, 성경 저자가 사십여 명이나 된다고 하잖아요. 예. 근데 이분들이 다 하나님의 신으로 감동이 돼가지고 진실되신 하나님, 이게 하나로 통일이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통, 그 구원의 역사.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얼마든지 얼마든지 성경을 통해서 아, 많은 사람들이 과거의 역사는 어떻게 했는가 궁금하잖아요. 세상은 어떻게 창조가 되고 앞으로 그 미래가 어떻게 될 것인가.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역사가 실제적인 사건이 미래에 대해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걱정하고 하는데 걱정할 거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 말씀에 다 모든 해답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저기에서 목사님들이 또 신학대학교에서 교수님들이 얼마든지 얼마든지 필요하고 어떤 사람 궁금하기도 하고 불안하기도 하고 에, 요즘같이 진짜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 같은 데서는 이 기준이 없잖아요.
왜 사는지도 잘 모르고, 요즘 학교에서 오죽하면은 자유학기제가 자유학년제가 됐어요. 아이들한테 비전, 내가 앞으로 뭘 해야지 될 건가. 저는 그 적극 찬성이에요, 진짜. 국가의 교육을 담당한 분들이 나서가지고 어, 그때는 시험도 보지 않고 자기 나름대로의 목표를 정하고 어, 나름대로의 적성들이 있거든요. 어, 그걸 잘 그 연구를 해가지고, 그래 우리가 분명한 목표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지 돼요. 말씀 속에 해답이 있다는 거죠. 오늘 그 유다서를 보면 유다서는 이제 일 장 이십오 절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유다서의 저자는 여기 일 절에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요 야고보의 형제인 유다는 부르심을 받은 자 곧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사랑을 얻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지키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라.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요 야고보의 형제 유다. 보통 형, 그 형제라는 그 형제인데 에, 그 형님의 이름을 이렇게 쓰면서 하지 않거든요. 이런 걸 보면 에, 그 당시에 그 상당히 영향력을 미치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은 이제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고요. 어, 그리고 그 형님 되는 야고보. 그러니까는 예수 그리스도의 막내 동생이 유다란 말이에요. 보면 이 막내 동생이 기록을 한 겁니다. 그리고 수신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불특정 다수에게. 근데 이 유다서를 이십오 절밖에 되지 않지만은 그 안에 내용이 구약적 요소가 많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구약의 성경을 잘 모르는 그런 사람들은 유다서가 무슨 얘기인지 잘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뭐냐면 유대인들 중에서 그때 벌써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영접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이 사람들한테 이 서신을 보낸 겁니다. 일단 예수님의 그 막내 되는 유다도 그 형 야고보처럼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사역을 하실 때 믿질 못했어요. 뭐 못 믿었다고 하는 것이 모든 걸 다 못 믿었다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구세주라고 하는 거, 이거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제 에, 유대교에서는 유일신 사상이 있잖아요. 그러다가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나서 이제 나타나신 거죠. 그러고 나서 그 형제는 야고보도 믿고 유다도, 막내 동생 유다도 믿고, 어, 그러고 난 다음에 예수님께서 부활승천하시고 십 일 뒤에 성령을 보내주시겠다. 그 사도행전 일 장에 보면은 맨 앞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마가다락방에 모여가지고 그 예수님의 하신 말씀을 기억을 하면서, 그러고 나서 예수님의 그 형제 야고보하고 어, 요셉하고 시몬하고 유다하고 그 어머니하고 마리아하고 거기서 그냥 간절히 기도하면서 성령 받은 줄 믿습니다. 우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이 성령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유다가, 막내 동생 유다가 어, 평상시에는 그러니까 이분들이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에요. 형제죠, 진짜. 그런데 유다의 공부를 많이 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어, 형님들이 얼마나 잘 가르쳤겠어요. 어, 그러니까 그 유다가 성령 받자마자 그때 예루살렘 교회가 거기 이제 세우지가 되지 않습니까? 그때 예루살렘 공회의 에, 의장이 그 큰형 그 야고보가 어, 둘째 형이란 말이에요. 예, 그래서 그 유다서 맨 앞에다가 형님이 영향력 있는 사람이니까 에, 야고보의 형제 이렇게 딱 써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에, 이제 성경을 기록할 정도의 그 영향력을 미치니까 아, 같은 동역자로, 동생이면서도 동역자로 그때 사도 베드로가 있잖아요. 베드로가 인정을 한 겁니다. 그래서 그리고 거기 보니까 이 복음을 이 전하기 시작을 하니까 이런 걸 보면 예수님께서 동네에서 인정을 받지 못했다. 어, 처음에 그렇지만은 나중에 가만히 보면은 예수님께서 끝까지 제자들한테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으로, 우리가 사람이 변화가 되는 것은 말씀으로만 변화가 돼요. 성령으로만 변화가 돼요. 끝까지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오셔가지고도 그 동생들한테도 내가 평상시에 늘 얘기하지 않았느냐. 선지자들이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복음 사건, 부활의 그런 역사, 예, 이거를 그냥 계속 그 가르쳐 준 겁니다. 그때의 제자들이 마음이 뜨거워지면서, 어, 그래서 믿음은 들으면서 나고 들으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으니라. 우리 목사님들이 그냥 곳곳마다 교회를 세우고 아니면 그냥 뭐 시간만 되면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가르치시고 말씀을 전파하고 그럴 때에 막 그 치유의 역사도 일어나고 사도 베드로가 말씀 막 전하고 그럴 때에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병든 자들이 고침받는 역사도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 예수님의 그 가족 중에 바로 밑에 동생 야고보하고 또 막내 유다가 적극적인 목회 또 선교사가 됐으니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그 어, 가족 모두가 복음의 가문이 된 거예요. 예, 얼마든지 얼마든지 이런 사실을 전파하시길 바랍니다. 가족 모두가 사실 가족들한테 인정받기 쉽지 않거든요. 음. 그리고 이 유다서가요, 너무 중요한 것이 뭐냐면 요즘 전 세계적으로 얼마나 이단 사이비들이 많습니까? 그 사이비들 때문에, 이단들 때문에 폐해가 이 구원도 받지 못하고 어, 완전히 영혼과 가족이 막 그, 그 피해라고 하는 것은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요즘의 이단은 그 당시의 초대교회 이단들과 흡사하다는 거예요. 그 당시 신플라톤주의적인 철학에 아주 잡다한 그런 방탕영지주의적인 요소가 많이 들어가가지고 어 이제 영이 이제 구원을 받았으니까 이 몸, 육체는 아무것도 아니다. 이래가지고 막 거짓말하고 육체 가지고 그, 이 거짓된 곳에 자꾸만 쓰임을 받게 되고, 이건 정말 거짓된 품격이 없는 세계관으로 여기 보면은 교회에 가만히 들어온 사람들이 있다고 하잖아요. 이게 문제라니까요. 여러분들 가만히 들어왔어요? 여러분들 우리가 이게요. <laughs> 이게 이게 미혹의 영에 잡혀가지고 어 그러니까 유다서는 이십오 절로 되어 있지만은 유다서를 그 기록하기 전에 유다가 기도도 많이 하고 물론 하나님의 영감으로 하나님의 영을 받으셔서, 그런데 이게 베드로 어, 후서 이 장에 보면 베드로가 그 당시에 이단에 잡힌 사람들, 이단 사상이 막 그쪽으로 많이 들어갔다 보니까 베드로 사도께서 어 이제 서신을 보낸 거죠. 또 그때 실루아노하고 이제 마가, 마가를 사도 베드로는 아주 아들처럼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 편지를 그쪽으로 보내라. 그러니까는 그때 유다서 유다도 어 그 본래 그 예수님 이제 큰 형님 되는 예수님보다 아 베드로 사도가 나이가 많단 말이에요, 보면. 그러니까 사도 바울도 나이가 두 살 정도 많으시고 그렇게 하는데, 그러니까 베드로 어 전서 후서를 본 겁니다, 유다가. 그러니까 이 베드로 이 유다서는 이십오 절밖에 되지 않지만은 각주가 많아요. 그러니까 이십오 절 중에서 십오 절이 거의 비슷한 거를 보면은 에, 사도 베드로가 수제자로서 초대교회 이단, 이건 분명히 막아야 되겠다. 이거는 정말 잘해놓은 겁니다. 이제 기초를. 그러니까 우리가 요즘에 이단이 막 나오는 거를 이거 어떻게 이단이 나오는가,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있겠어요? 이 초대교회의 그 유다서를 보게 되면 요즘에 이단들을 다 알 수가 있고 이단을 우리가 추방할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 유다 역시 너무 귀한 사역을 한 거예요. 어? 에, 그래서 유다서는 정말 품격이 있고 어, 기도를 많이 하면서 짜임새 있게 또 이 구약의 잘못된 것들, 이 출애굽 때 백성들의 불신, 그 출애굽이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가나안을 가야 돼. 가나안 땅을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그 광야를 그 출애굽 애굽에서 나왔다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 사람들이 가나안 땅을 가야 되는데 불신 때문에 막 원망하고 어, 또 우상 앞에 막 절하고 어, 틈만 있으면은 아, 그 애굽에 있을 때가 좋았을 텐데 이렇게 자꾸만 원망만 하고, 에이, 이게 원망하는 게 안 좋아요. 음. 그리고 여기 참 재미난 게요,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의 배신의 내용이 나와요. 딴 데는 없는데 그게. 그래서 어, 이것도 이제 에, 그 모세의 승천이라고 하는 외경에서 참고를 한 것 같습니다. 이게. 그리고 이 소돔과 고모라의 타락. 그러다 보니까 이단 타락자들은 바로 권위를 무시하고, 특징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무시하고 어, 이 권위에 자꾸만 도전하고 하는 거, 이게 좋은 게 아니에요. 한마디로 이 보니까 십이 절을 보니까요, 그들은 기탄 없이 너희와 함께 먹으니 너희의 애찬의 암초요, 자기 몸만 기르는 목자요, 바람에 불려가는 물 없는 구름이요, 죽고 또 죽어 뿌리까지 뽑힌 열매 없는 가을나무요. 야, 이 내용이요, 에, 한편의 시예요 진짜. 이 내용이 아주 함축해가지고, 에, 그리고 유다는 이 수직과 수평적 만남의 질서를 너무 귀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자기 목소리를, 자기 목소리만 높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전후 좌우를 이렇게 보고 조화를 이루고 이거를 잘 못하잖아요. 근데 이 유다의 그 참 좋은 성품이 뭐냐면 아마 그, 어, 이 기준이 있는 겁니다. 유다는 나름대로의 생각의 기준이 있어요. 어, 그러니까 이 기준이 없다 보니까 사람들이 불안해지는 거거든요. 어, 그게 십칠 절을 보면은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들이 미리 한 말을 기억하라.
이 유다는 사도가 아니에요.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잖아요. 에, 사실상 이 사도 베드로 또 그 사도 요한, 야고보, 사도 야고보 무시하면 큰일 납니다. 왜냐면 이분들이 사실 고기 잡는 사람들이고 갈릴리 출신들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공부를 많이 안 했다, 뭐 고기 잡는 사람들이다 그랬다고 우습게 보면 안 돼요. 이분들은 예수님한테 직접 교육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여러분들이 보고 듣고 한 거, 이거 중요하다는 걸 아시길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유다가 질서를 파괴하고 그러질 않고 그 열두 제자들의 그 말한 거를 가만히 듣고, 어, 그리고 그걸 이렇게 말하는 것들마다 다 받아 적고, 그러니까 질서가 아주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신약 스물일곱 권은 이 사도들의 얘기예요. 예수님한테 들은 거, 어, 그게 바로 진리라고 하는 사실 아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여기 보니까는 십팔 절에도 보면은 그들이 너에게 말하기를 마지막 때에 자기의 경건하지 않는 정욕대로 행하며 조롱하는 자들이 있으리라 하셔, 하였나니 이 사람들은 분열을 일으키는 자며 육에 속한 자며 성령이 없는 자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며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어떤 의심하는 자들을 긍휼히 여기라. 또 어떤 자를 불에서 끌어내어 구원하라. 또 어떤 자를 그 육체로 더럽힌 옷까지도 미워하되 두려움으로 긍휼히 여기라. 그러니 유다서는요, 물론 이제 그 에녹에 대해서 에녹 일서라고 그 외경입니다. 그래서 어 그것 때문에 이게 과연 이 정경으로 인정을 받을 수가 있는가, 이거 가지고 많은 논의를 했어요. 논의한 결과 주 삼백구십칠 년 카르타고 교회회의에서 당당하게 하나님께서 인정하는 하나님의 그 감동으로 기록한 정경으로 인정받았다는 사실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이거는 뭐냐면 에, 유다가 이 내용 자체가 이단들을 멀리하고 이단들로 인한 피해가 얼마나 많습니까, 진짜. 그러니까 이분이 한마디로 유다는 예수님의 막내 동생으로서 이단 연구소 소장이에요.
그리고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을 보면요, 이분이 그 사도 바울 선생님으로부터 또 많은 영향을 받은 것 같아요. 바울 사도가 성경을 열세 권을 썼잖아요. 거기 보면은 축도도 나오잖아요. 보면은 기가 막혀요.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이 축도잖아요. 능히 너희를 보아서 거침이 없게 하시고 너희로 그 영광 앞에 흠이 없이 기쁨으로 서게 하실 이 곧 우리 구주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과 위엄과 권력과 권세가 영원 전부터 이제와 영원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너무 아름다운 축도예요, 진짜. 어, 그 이 유다는 예수님의 막내 동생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사도 베드로, 예루살렘 공회 의장의 형 야고보, 그리고 사도 바울로부터 인정받는 동역자고 예수님의 제자들인 사도들로부터 사랑을 받고, 그리고 복음 전하는 그 당시 실라라든가 마가라든가 누가라든가 이런 분들은, 특히 누가는 이제 헬라 사람이잖아요. 근데 이런 사람들로부터 뭐 내용을 이렇게 보더라도 다퉜다는 얘기가 없어요. 그분들로부터 뭐, 어, 그 말을 안 듣고 뭐, 어, 뭐 이랬다는 얘기가 없습니다. 이런 걸 보면 유다의 품격을 알 수가 있어요. 이런 모든 것들이 예수님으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온 은혜임을 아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세계 씨이오 전문인 선교에서 매년마다 전문인 선교 대상, 아, 이제 뭐 정치하는 분 중에서 또 기업하는 분들 중에서 또 의료인들 중에서 어, 또 사회복지 뭐 여러 가지 또 이렇게 선교하시는 분, 이런 분들을 다섯 분을 선정을 해가지고 이렇게 상을 드리지 않습니까? 이렇게 대체적으로 이 상 받는 분들을 보면 신앙심이 좋아요. 그리고 주변 사람들하고 이 관계성 지수가 높으세요. 음, 다 정말 참 품격 있고, 어, 그리고 개혁주의적인 신학과 신앙으로 무장되어 있고 말이에요. 또 어떤 분들은 어, 그 목사님하고 같이 연합을 해가지고 어떤 분은 예배당도 여러 개를 졌더라고요, 진짜. 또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그 저 그 외국에 가가지고 쓰러져가는 집을 그 이렇게 다시 건축해주고 해비타트라고 그래가지고 그런 일 하는 분들 계시고 말해 보면. 음.
어쨌든 간에 하나님의 영광을, 요즘은 이제 실버 시대라고 그래가지고 마지막을 내가 어떻게 에, 참 하나님 앞에 가기 전까지 내가 뭘 어떻게 할 건가. 그리고 요즘은 하나의 전문인 선교사 하고 싶어요. 그런 분들이 많아요. 제가 아세아연합 신학대학교 전문인 가정이죠. 전문 가정인데 거기에 전문인 선교사 아, 프로그램을 이제 운영을 하면서 제가 그 지난해도 어, 이십여 년 전에 전국을 다니면서 목사님들한테 세미나라고 하면 보면서 보면은 그 전문인 선교에 대해서 가르치려고 하는 목사님들도 굉장히 많고, 이 교우들 분 중에서 마지막을 전문인 선교사로 어, 이렇게 유다, 어, 예수님의 동생, 막내 동생 유다처럼 말이야, 이런 분들이 얼마든지 얼마든지 많이 나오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그 유다 서를 보면서 정말 이 귀한 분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도 유다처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이 교통하시고 내주하시는 은총이 오늘 예배, 모여 예배드리는 모든 믿음의 권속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